수요일은 휴장입니다. 왜 휴장인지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저는 수요일을 더 열심히 그 선거 관련한 내용들 열심히 보려고 미리 사전투표를 했습니다. 우리 네 분의 교수님은 사전투표 혹시 하셨나요?
아직은.
안 하셨다면 당일에 투표하실 예정이시죠?
네네네.
네, 맞습니다.
예, 소중한 우리의 한 표 꼭 행사하시길 바라겠고요. 이틀 앞으로 다가온 총선, 이게 총선 관련해서 과연 이제 뭐 여당, 야당 이런 쪽에서 어느 쪽이 더 좀 많이 의석수를 차지할 것이냐에 대해서 논란이 있는 게 이제 의견이 많이 나오는 게 밸류업 프로그램이 이게 또 좌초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우려도 있기 때문인데 어떻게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까?
여든 야든 일단 그 증시가 떨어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그 밸류업 프로그램은 뭐 문재인 정권 때도 사실은 많이 이렇게 했었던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밸류업이라는 이름만 안 한 거지 문재인 정부 때는 특히 이제 또 소부장 뭐 이런 거 타도 뭐 그 일본 이런 ETF 만들어서 저 펀드 만들기도 하고 뭐 그랬었던 거 생각해 보시면 그다음에 그리고 이제 증시 활성화 관련해서는 뭐 공이 어느 정부가 이거 관련해서는 열심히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이제 민감한 부분에서 이번에 여야가 좀 다르게 접근한 부분이 뭐냐면 금투세입니다. 금투세. 금투세는 이제 그 여기 보면 이제 주식, 채권, 펀드, 파생상품 이런 금융투자로 연간 기준 주식은 5천만 원, 기타는 2,250만 원 넘는 소득을 올린 투자자에게 20%, 3억 원 초과분은 25%를 과세하는 제도다. 그래서 이거는 금투세가 지금 현재 올라가 있고 상정돼 있고 이거와 관련돼 있어서 폐지를 하는 쪽은 여당, 이거를 계속해서 존속하자 하는 쪽은 야당이니까 이건 현명한 판단은 유권자가 내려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정책적으로 나에게 유불리를 따질 수 있는 그런 정책 대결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고 있겠고요. 가상자산 투자 소득 이런 것과 관련해서도 지금 현재 여당 야당이 연기하자, 여기에 과세라는 걸 연기하자인데 그 시점을 얼마나 연기할 것이냐를 두고는 이견이 좀 있습니다. 그거 말고도 증시와 관련해서도 지금 밸류업과 관련해서는 크게 딴지를 걸지는 않습니다만 공매도 금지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약간 이제 야간 시각차가 있다는 거 이런 거 좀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그런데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 여든 야든 누가 정권을 잡아도 증시와 관련돼서 건드리면 결과적으로는 다 표를 잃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조심해서 접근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아무래도 걱정이 되는 게 여당 쪽에서 추진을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관련해서 이제 야당 쪽이 같이 이제 증시를 부흥하는 정책을 펼쳐도 여기에 힘을 실어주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것이 우려잖아요. 임순여 교수님, 사실 이제 우리가 약간 어떻게 보면 이게 정치적인 이슈가 맞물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laughs> 말씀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일단 뭐 밸류업 프로그램만 본다라고 하게 되면 뭐 입법사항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뭐 지금 상법이나 세법 관련돼서 여러 가지 이제 법률들은 이제 개정을 할 필요가 있고요. 뭐 개정을 하려면 뭐 국회 협조가 뭐 당연히 필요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여야 간에 뭐 지금 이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기본적인 틀을 본다라고 하게 되면 뭐 두 양당 모두 다 이제 이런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 부분은 이제 양당이 이제 협조를 할 가능성 상당히 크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세부적인 이제 각론에 들어가면 약간씩 좀 다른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뭐 여러 가지 이제 관련돼서 뭐 그 세금, 그러니까 상속세나 뭐 아니면 그 증권거래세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도 어떻게 할지에 대한 부분도 여전히 좀 이런 뭐 이견이 좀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이런 이견 때문에 좀 이제 적용이 좀 늦어질 가능성 충분히 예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가장 그 지금 이제 민감하게 이제 투자자들이 받아들이는 거는 조금 전에 이제 박수호 고수도 얘기했듯이 이제 금투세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런 금투세에 대한 부분도 지금 뭐 이 부분이 뭐 하루 이틀 나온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뭐 장기간 동안 얘기가 나왔었던 거였고, 뭐 작년에 그 금투세에 대한 이제 한도를 이제 넓히, 그러니까 그 확대를 하면서 양당 간의 이런 이제 견해차가 상당히 컸다라는 부분도 감안한다라고 하게 되면 아마 이 부분이 뭐 향후에 이제 총선이 끝난 이후에 어느 당이 그러니까 다수당이 될지에 따라서 달라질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뭐 투자에 대한 부분도 대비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총선 결과에 따른 증시의 변동성을 좀 염두에 둬야 될까요? 아니면은 뭐 어떻게 시장 전략을 짜야 되는지 전후로 변동성이 확대될 거라고 보세요?
네, 일단 뭐 그동안 결과물을 보면 코스피가 있고 이제 우리가 총선을 치렀었던 결과물을 보면 총 11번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네.
근데 특징적인 그런 변동성은 없었다라고 해요.
네.
그래서 총선 이전에 한 달 동안은 시장이 좋았었던 경우가 7번 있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거기에 의미를 크게 부여할 정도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우리가 총선에 대한 관심도도 분명히 있지만 지금 매크로적인 부분이 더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선 결과에 따른 뭐 지금 대형주 위주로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증권사의 레포트도 있는데, 사실 뭐 주식 투자하면서 대형주 매매가 좀 더 유리하다라는 얘기들은 대부분 알고 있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석적인 이야기이고, 총선에 의해서 시장이 어떻게 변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제 생각에는 크게 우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과 살짝 피해를 받을 수 있는 업종들도 있지만, 우리가 뭐 미국에서도 트럼프가 되느냐 바이든이 되느냐에 따라서 수혜 업종과 피해 업종들을 좀 나누고 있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 아까 전에 고수님들께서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지금 주주 가치, 주주 환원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은 여야가 같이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반도체나 2차 전지나 디스플레이 쪽 같은 이런 첨단 산업 쪽에 대해서도 여당과 야당의 입장이 거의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속도의 차이나 강도의 차이는 있다라고 하더라도 총선으로 인해서 뭐 시장이 방향성이 바뀔 것이다 라고 보진 않고 있기 때문에 선거는 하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시장에 대한 부분은 너무 엮어서 생각하진 않으셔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주요한 경제 지표 가운데 이제 미국의 물가 지표 CPI 발표가 수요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큰 변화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최근에 또 유가도 많이 오르고 집값 안정이 잘 안 되고 있어서 좀 어떻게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3.2% CPI 지난달 나왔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제 국제 유가가 지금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 많이 하고 있는데요. 3.5% 상승 예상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게 이제 에너지, 식품을 제외한 그런 CPI를 생각하면 하락할 가능성이 높지만 에너지가 특히 지금 많이 들썩이고 있고 특히 이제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분쟁 여지가 굉장히 지금 일촉즉발 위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4월, 5월 이런 때까지는 계속 갈 수 있다. 이렇게 지금 국제적으로 굉장히 많이 우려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번에 좀 많이 반영되지 않을까. 그러나 에너지를 제외하면 근원 CPI는 조금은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그러면 지금 고용 강하고 또 이렇게 물가 안 떨어지면은 계속 금리 인하는 6월이 아니고 점점 더 멀리 가고 올해 거의 뭐 없을 것이다라는 닐 카시카리 연은 총재의 발언에 힘을 실어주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면 지수는 또 고점 대비해서 밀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정말 닐 카시카리가 말한 것처럼 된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좀 부담감이 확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
네.
왜냐면 우리는 금리를 3번 인하하는 걸로 확정을 짓고 이제 선반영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괴리율이 커지면 커질수록 아무래도 좀 부담감이 확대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참고를 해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좀 부담이 되는 건 전 에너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주요 CPI 쪽에서 좀 영향을 줬던 게 쉘터 부분과 에너지 가격이기 때문에 유가가 올라오는 부분들이 얼마나 장기적으로 좀 영향을 주는가가 결국엔 핵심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다음번 고용까지 잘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미국 증시가 좀 좋아진다라고 한다면 이제 good is bad가 아니라 good is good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네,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 어쨌든 이제 고용이 긍정적인 부분으로 다시 원위치가 된다라고 한다면 그만큼 경기에 대한 이제 확장을 더 집중하는 시장으로 바뀌는 부분으로 가기 때문에 좀 일부 반영됐었던 그런 이제 금리에 대한 부분들도 조금은 온화하게 반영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 흐름들을 잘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오늘 미국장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아, good is good.
왜냐하면 금리 이제 이런 고용이 굉장히 잘 나왔을 때 3대 지수는 증가했지만 높아졌지만 사실 미국 채권 금리는 굉장히 좀 높아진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따른 좀 부담감이 어떻게 반응되는지에 따라서 시장의 흐름들을 조금 더 명확하게 바라보실 수 있지 않을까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번 주 수목금 아마 매크로 지표들 나오는 것들이 꽤 많고 연준 의장들의 발언들이 상당히 좀 잡혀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서의 변동성을 좀 체크해 보신다면 충분히 단기 전망 정도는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과연 이번 주 수요일을 전후로 해서 또 무슨 이슈가 우리 시장을 왔다 갔다 하게 될지는 계속해서 탑5를 통해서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용 다시 한번 한 줄평으로 확인해 보시죠.
김순재 고수입니다. 기업 밸류업 더디지만 진행될 것이다. 박수호 고수, 누가 돼도 증시 부양책은 무리 없을 것이다. 이재규 고수, 속도 조절 있어도 정책 수혜는 지속될 것이다. 하창완 고수, 속도 느려지더라도 흐름은 바뀌는 것이 아니다라고 속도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장 탑5 다섯 가지 주제 모두 확인을 해봤습니다. 잠시 이어지는 오늘장 이뉴스와 또 조범수의 런치박스도 함께해 주시고요. 월요일 많이들 고생 많으셨고요. 언젠가 또 같이 만나기를 손꼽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다 함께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오늘장 탑5.